썬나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썬나입니다. 오랜만에 다이소 리뷰 영상을 가지고 돌아왔는데요. 이제 하도 찍어서 몇 탄인지는 기억이 안 나네요. 네, 그래서 전부 요즘 나온 제품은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매장마다 취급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저는 요번에 갔을 때 이제 처음 본 제품들 몇 가지를 구입을 해봤고요. 그리고 요즘 쓰기 좋아 보여서 구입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요 스펀지 요즘 이제 여름 돼서 그라데이션 네일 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갑자기 또 그라데이션에 빠져서 지금 네일도 보시면 그라로 지금 되어 있죠. 그래서 요즘 그라에 빠져서 스펀지를 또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요 스펀지가 좋긴 한데 말랑말랑하잖아요. 이 스펀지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단단하지 않고 되게 말랑말랑하거든요. 그래서 잘못하면 스펀지가 이렇게 뜯어져서 네일에 붙기도 해요. 그래서 그런 점 좀 주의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그라데이션 하려고 구입을 해봤습니다. 가격은 천 원이에요. 서른 개가 들어있는데 굉장히 오래 써요. 왜냐면 여기도 썼다가 이쪽도 썼다가 막 해서 여러 면을 다 돌려가면서 쓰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 씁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하나 정도 천 원이니까 하나 정도 구입해 두시면 되게 유용하게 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요즘 또 페디, 페디의 계절이 왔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렇게 사용을 하면 되는데, 자, 이제 기존에 사용하던 제품들은 이렇게 흔하게 요런 식으로 발가락 사이사이에 껴서 사용을 할 수 있게끔 요렇게 나와 있는 제품들이 흔하잖아요. 근데 저도 이제 요런 것만 보다가 요거는 이제 원리는 똑같은데 요렇게 발가락 두 개에다 그냥 끼우면 되나 봐요. 그래서 요렇게 생긴 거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한 개씩 한 개씩 끼면 요거랑 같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발가락 패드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요거 끼고 안 끼고 굉장히 차이가 심합니다, 여러분. 요거 끼고 페디를 해야 발가락끼리 이렇게 서로 안 눌려서 안 찍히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페디아트 할 때는 꼭 필수품, 별거 아니지만 없으면 굉장히 불편한 그런 제품이죠. 그래서 천 원에 이제 네 개가 들어있으니까 양쪽 발 하나씩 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 요즘 페디 딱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네일 파츠인데요. 이거 보시면 컬러별로 있죠. 실버, rose gold, 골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요게 이제 모양이 조금씩 다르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핑크 같은 경우, 요 로즈 골드 같은 경우는 막 하트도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는 십자가 같은 거 들어있고, 네, 그래서 조금씩 다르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좀 고급지게 연출하기 좋게 생긴 것 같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이제 천 원이고요. 구성도 나쁘지 않아요. 보시면 되게 활용도가 높은 디자인의 네, 요런 파츠들이 들어있는데요. 요거 이제 사용하실 때 요 색모래 있죠. 색모래. 요 색모래 다이소에서 이제 지금도 이천 원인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이천 원 주고 구입한 지 꽤 됐거든요. 근데 컬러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 이제 색을 보시면 색상이 이렇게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 이 중에 이제 마음에 드는 걸 골라서 네일에 섞어서 이제 젤 네일 같은 경우는 편하게 하실 수 있고 일반 네일은 조금 건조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투명한 거랑 이제 섞어서 top이랑 섞어서 요 프레임 있죠? 동그란 프레임들, 요런, 요런 프레임 가운데 프레임 안에 이렇게 안에 색모래를 요렇게 채워가지고 동그랗게 채워서 연출을 하시면 굉장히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자개 글리터 뭐 그런 거 구입을 하면 가격이 꽤 나가거든요. 근데 색모래에 top을 섞으면 네, 차이가 거의 없다는 거. 어차피 똑같이 반짝반짝 거리기 때문에 요거 이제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뭐 아트 하실 때. 그래서 요거, 요것도 이제 구입하셔서 사용하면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요 파츠 활용도가 굉장히 높으니까 이 중에 컬러 마음에 드시는 거 이제 구입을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요거 요번에 갔을 때 처음 알았어요. 여기 새로 나왔다는 거. 언제 나왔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예전에 구입했던 제품은 요렇게 생긴 제품이었어요. 요때는 삼천 원짜리. 요것도 UV LED 젤램프라고 써있죠. 그리고 요 제품도 UV LED 젤램프라고 써있습니다. 보시면은 둘의 차이가 이제 요거는 건전지라고 돼 있네요. 건전지라는 건 무선이라는 뜻이겠죠. 지금 알았는데 얘는 무선인가 봐요. 건전지가 들어가니까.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건전지가 안 들어갑니다. 대신에 케이블, 유선, 유선 젤램프인 거죠. 요것과 요거의 차이는 크게 유선 젤램프다, 무선 젤램프다의 차이인 것 같아요. 물론 디자인 차이도 있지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 패드에 손을 올리면 라이트가 작동을 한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신기하겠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젤 매니큐어 제품 전용 램프로 일반 매니큐어 제품 사용 시 큐어링이 되지 않습니다. 요거 모르는 분들이 꽤 많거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특별히 이제 문구를 하나 추가를 해줬죠. 일반 네일 이렇게 넣는다고 건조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개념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일반 네일용은 바람 나오는 제품이 따로 있어요. 일반 네일 전용 그거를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젤램프. 그리고 디자인도 굉장히 귀엽게 생겼죠. 터치 센서라고 합니다. 터치 센서에 조명이 이렇게 켜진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갔는데 핑크 색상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핑크 색상을 샀고 전구가 열한 개나 들어있다고 돼 있네요. 건전지 일단 세 개를 끼면 작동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 제품의 리뷰는 다른 영상에서 따로 이제 요 제품이랑 비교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번 영상에는 이제 요게 있다는 것 정도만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이제 건전지와 유선 제품의 차이 중에 이제 유선은 계속 같은 세기의 빛을 준다. 뭐 건전지가 다를 일이 없잖아요. 이제 그 점이 좋고요. 유선이라 귀찮긴 하지만 그런 점은 좋고, 이제 요 경우에는 건전지가 이제 점점 점점 쓰다 보면 닳잖아요. 건전지가 다 닳아갈 때쯤 되면 빛의 세기가 점점 약해지겠죠. 근데 언제 약해졌는지 계속 쓰다 보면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이제 알기가 조금 어렵지 않을까 하는 그 정도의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유선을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아니면은 무선 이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 뭐 특별히 뭐 더 잘 되고 덜 되고 뭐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둘 다 비슷할 것 같은데 그냥 큰 차이가 유선이냐 무선이냐 그리고 디자인 차이 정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몇 가지 안 되지만 다이소 리뷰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시 잠깐 정리를 해드리자면 요즘 하기 좋은 그라데이션 네일 할 때 사용할 스펀지를 구입해봤고요. 발가락에 끼우는 저 패드, 새로운 걸 써보고 싶어서 이제 저렇게 다른 디자인의 패드를 사봤고요. 그리고 요 세 가지 색상 별로 하나씩 이제 천 원씩밖에 안 하니까 구입을 해서 원하는 컬러랑 같이 맞춰서 연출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요 색모래 활용하면 굉장히 더 예쁘게 연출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 젤램프 새로 나왔는데 무선 젤램프라는 거, 건전지 사용을 하는 제품이니까 혹시 요 저번 제품보다 이제 저게 좀 이쁘기는 해요. 요거보다. 요건 조금 약간 저렴하게 생겼고 쟤는 약간 좀 더 가격이 나가게 생겼거든요. 확실히 이천 원 차이가 이렇게 큰지는 모르겠지만 유선이 싫으신 분들은 저걸 구입을 하시면 되겠고요. 무선보단 유선이 낫다, 좀 더 일정하게 오래 쭉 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거. 그리고 요게 부피도 작으니까 뭐 이게 보조 배터리에다 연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하셔서 좀 더 편한 걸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